안녕하세요, 여러분. 디딤 영상 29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절대값 함수의 정적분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 건데요. 교과서로는 128쪽 딱 한 쪽만 할 거라서 여러분이 좀 기쁜 마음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쌤이 여기 지금 별표 좀 해볼게요. 오늘 예제 4번 딱 하나만 풀 건데요. 이 절대값 함수의 적분을 할 수 있어야 이 뒷부분이 넓이 단원인데요. 정적분을 이용해서 넓이를 계산하는 걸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걸 못하면 뒷부분 넓이 계산이 매우 어렵습니다. 반드시 알아야 하는 계산법이고요. 당연히 시험에는 꼭 출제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는 것으로 해볼게요. 영상은 짧겠지만 여러분은 정확히 이해하셔야 한다는 거. 자, 예제 4번 한 문제만 딱 간편하게 한번 풀어볼게요. 자, 함수가요. X-2의 절대값이라는 함수예요. 그러면 이 안에 있는 함수를 fx라고 잠깐 둬볼게요. 자, 그럼 이 fx는 어떤 함수냐면요. 절대값은 그 안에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0보다 작을 때가 다른 거 아시죠? 선생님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네, 여기 안에 0으로 만드는 값이 2잖아요. 그래서 x는 2를 기준으로 나눕니다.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 안에가 양수가 될 거고요. X가 2보다 작을 때는 이 절대값 안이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원래 함수랑 똑같은 함수가 될 거고요. X가 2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와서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는 함수가 될 겁니다. 여러분이 보기 불편하실 것 같아서 그냥 한 번에 쓸게요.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는 함수다 라고 적어볼게요. 여러분 이거 그래프도 그릴 수 있을 텐데요. 그래프를 대략 그려보면 이해가 좀 쉬우실 테니까 한번 대략적으로만 그려볼게요. 자, 여기 x축, y축, 그 다음에 0. 그 다음에 원래 함수가 어떻게 생겼을 거냐면 기울기가 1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2인 함수니까요. 요렇게 되는 y는 x-2의 그래프는 원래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2고 여기가 2겠죠. 자, 그런데 절대값을 씌우는 순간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밑에 x축 밑에 있는 이 부분은 사라져야만 해요. 왜냐하면 절대값을 씌우면 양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 함수값은 사라져야 하죠. 사라지는 방법은요. 요렇게 접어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X축에 대칭해서 위로 접어 올린 함수가 절대값 함수가 될 거예요. 이렇게 접은 빨간 함수가 y는 절대값 x-2라는 함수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거 지금 0부터 3까지 적분하라고 했는데요. 0부터 3까지 적분할 때 0부터 2까지는 지금 이거 접어 올린 함수 적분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2부터 3까지는 요거 원래 함수랑 똑같은 거 적분하는 거죠. 그래서 구간을 나눠서 적분해야 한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거 적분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절대값을 없애야 우리는 적분 계산을 할 수 있고요. 0부터 2까지는 접어 올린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는 함수를 적분할 거고, 그 다음에 2부터 3까지는 원래 함수인 x 마이너스 2라는 함수를 적분한다는 걸 알고 계시면 돼요. 선생님 이거 막 합쳐서 계산할 수 없나요? 합쳐서 계산할 수 없어요. 지금 구간도 서로 다르고 안에 있는 함수도 서로 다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는 따로따로 각각 적분을 하셔야 합니다. 자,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2x 0부터 2까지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x 2부터 3까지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 2부터 넣어볼까요? 2부터 넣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4. 그 다음에 뭐 0은 빼봐야 0이니까 안 써도 되고요. 3을 넣으시면 2분의 9 마이너스 6. 이게 3 넣은 거고요. 2 넣으면 2 빼기 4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부터 계산해 볼까요? 여기 계산하면 2, 여기 계산하면 마이너스 2죠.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2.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계산하면 4가 되는 거 맞나요? 그러면 다 됐어요. 자, 분수 2분의 9가 있었고요. 요거 지금 두 개 계산한 게 4, 여기 마이너스 6이 있으니까 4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만 더하면 되겠네요. 그럼 2분의 5. 계산은 여러분이 편한 대로 차분차분히 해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핵심은 구간을 반드시 나눠서 계산해야 한다는 거. 그래서 원래 음수였던 구간은 요거 접어 올린 함수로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 원래 양수였던 구간은 그 함수 그대로 적분을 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절대 합칠 수 없고 따로따로 계산해야 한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 연습을 좀 다양하게 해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